어, 벌써부터 자문아. 어? 하품을 그렇게 심하게 하고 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앞에서 하품 으 이러고 있으면은 어? 쌤이 갑자기 힘이 어, 빠져가지고 어? 수업을 제대로 못하면 어쩌려고? 어? 그러기 지금 바라면서 지금 그러고 있지? 어?
하품 안 하고
응.
해야 된다 그냥. 해라 얘가. 그렇게 손이
응. 어. 이게 다 그 지우가 하품을 그렇게 어 이래가지고 쌤이 그런 거예요. 어, 생일 축하합니다. 어, 됐어?
아니
어, 어, 원래
아니 뭐 장례식이에요 여기?
아, 그래. 그러니까 쌤 노래가 원래 그렇다니까. 쌤 노래가 전혀 슬, 기쁜 노래가 기쁘지 않고 슬픈 노래가 슬프지가 않아요. 알겠지?
그럼 슬픈 노래를 불러.
<laughs> 어, 어, 슬픈 노래가 그렇다고 기쁜 것도 아니야. 알겠지? 그래서 어, 쌤은, 쌤은 노래라고 생각하는 다른 사람들은 쌤 노래가 거의 뭐 염불이나 이런 수준이라고 하더라고.
아니 그럼 뭐 뭐예요?
어. 원래 티칭 수업 때는 이래야 돼요.
아니
저기보다 더 크게 얘기할 거야. 저기 목소리가 묻히도록. 알겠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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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그래도 교실 좁은데.
교실이 좁으니까 지금 너희 둘밖에 없잖아. 쌤이 더 크게 얘기해야지. 이건 등식이 아니잖아요. 얘는 간단히 하기가 즐겁나 귀찮나? 그지? 귀찮아요.
네 네.
어, 그지? 자, 이 등식을 간단히 하는 거는 위에는 정말 통분해야 돼서 너무 귀찮았잖아. 그지? 이거는 제일 먼저 뭐부터 할까? 아까 지우가 얘기했어.
그거
어, 분수나 소수를 자연수로 바꿔버려요. 어떻게 해서? 뭘 곱할까? 어, 그거는 뭐 적당히 이제 찾으면 되잖아. 그지? 얘는 어, 십오를 곱해서 그냥 간단하게 해버릴 수 있다는 거야. 어, 얘는 곱하기 십오를 한다. 자, 등식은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해라. 어, 쌤이 다른 건 안 물어본다. 어, 등식은 뭐 하기 편한 거야? 십보다 어, 간단히 하기 편한 거예요. 그지? 경쌤은 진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, 간 사람이라면 쌤은 거의 어, 채, 어떻게 하면 쌤 얘기하잖아. 어떻게 하면 가장 적을, 적게 공부해서 가장 큰 효율을 얻을까? 그 생각만 하다가 공부해가지고 어쨌든 어, 좀 어, 대신 오래 공부를 했죠. <laughs> 어. 자, 일 다시 삼 번 이렇게 복잡한 게 나왔어요. 그지? 쌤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? 여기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다. 우리는 뭘로 통일해서 만들자? 첫 번째. 어, 때려치면 안 돼요! 그래. 아, 이런 거, 이런 거 편집을 하려고. 어, 이런 거 편집하려고. 잡았으면 편집 안 하는데 <laughs> 놓쳤잖아. 나중에 오늘 저녁에 와서 편집해야겠어. 아니, 아니, 그 편집하지 말고 그 잘라 해가지고 올려줄까? 어, 알겠어. 쌤한테 숙제 주지 마라. 왜 쌤한테 계속 숙제 주는데? <laughs> 와, 와, 진짜 이상하게 이제, 아니, 쌤한테 쌤 목소리 크다고 뭐라 하지. 이제 숙제까지 준다? 어, 네가 선생하지? 어? 어, 아니? 풀기 위해서 얘가 항등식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. 자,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는 영. 이런 형태를 쓸까? 두 번째 이런 형태를 쓸까? 어? 는 영을 하려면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전개해서 왼쪽으로 다 넘겨야 되고, 이거는, 아, 이거, 이것만 풀어주면 될 것 같아.
아 그냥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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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
왜 쌤이 쌤한테 힘들고 시키려고? 싫어요! 어.
위에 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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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거.
어. 그럼 너희들도 계속 앞으로 저러고 나, 나 위에 걸로 할래?
네.